자, 변신 풀컬을 이제 슬슬 가야 되는데 이건 시청자님들이 오히려 방송하는 사람들보다 더 잘할 수도 있어. 왜냐면 형들은 방송을 많이 봤잖아. 형들 이거 하는 게 맞아? 이거 해가지고 희귀 빨리 끝내는 게 나을까? 이건 해야 돼? 무조건이야. 자, 이름 뭐뭐야? 새로 나온 거 이름 뭐뭐야?
켄트 창병하고 켄트 공주요.
열 번의 기회가 있는 거지? 뭔 의미가 있냐 이게. 아, 금리빨 안 나오니까 바로바로 보라고?
나와야 되는데.
하나라도 나와야 돼.
님 슈퍼채팅 오만원 좋았잖아요.
아, 하나도 안 나왔어! 좆됐습니다. 일단 뽑기를 안 할 수가 없는 상황인 거잖아. 이러면 내가 영웅 합성 몇 번 도전할 수 있지? 세 번? 이걸로는 안 돼. 더 뽑겠습니다. 희귀 변신도 뽑아야 되니까
뭐야, 영웅, 영웅 열두 마리밖에 없네.
더 뽑아야 돼.
형, 형, 그러면 이거 두 마리 뽑으려면은 최소 이백만 다이아는 뽑아야 돼.
그건 너나 그렇지. 백만만 쓸게. 자, 아이, 그건 너나 그렇지.
아이, 백만으로 택도 없다고, 나.
가만히 있어. 팔백십만까지 하고 다 뽑아줄게.
아니, 난 영웅 중복이 삼십이 마리 갖고 있는데도 그걸 두 개, 두 개 뽑았는데 형이 뭔 수로 백만으로 뽑는다는 거야? 뭐 얄로 봤어? 리니지 장난이야?
자, 백만으로 전설 두 마리 뽑겠습니다. 너랑은 틀려.
형, 백만을 써가지고 진짜 전설을 두 마리를 뽑잖아?
어.
그러면은 내가 이십만 다이아를 줄게. 형이 못 뽑으면 나한테 십만 다이아?
어. 뭐 병신 같은 소리를 하고 있어. 그냥 돈이나 갚으세요, 이 빚쟁이 새끼야. 그럴 돈 있으면 돈 갚아, 이 씨발년아.
<laughs> 알았어?
맞잖아요.
<laughs>
이빨이 안 보여. 저는 저는 제 거 풀컬만 만들면 뭐야? 뭐 나왔어? 어, 켄터키 메카토시. 뭐야, 원대만화 끝이. 나는 진짜 이거 하면 언제나 망하는 게 하나씩 있었는데 이번에 망하질 않아. 그리고 여포 형이랑 아더 형이 오셨는데 두 분 다 오늘 풀컬을 못 채웠다고 들었습니다.
누가 봤을 때도
아더 형은 희귀풀, 여포 형은 전설을 뽑아놓고서 이상한 짓을 하셨다고.
아니, 내가 원래 오늘 오엠만 딱 뽑아놓고 들고 있으려 그랬거든?
네.
그 문주랑 사또랑 옆에 살살살 긁는데 아 씨발 그냥 풀컬 갈까? 이 생각이 딱 드는 거야.
형님의 지금 말 속도를 보니까 반주는 하셨어요?
아니 무슨 반주를 해 지금. 아.
엠씨 여포가 왔다는 거는 술을 드셨다는 건데.
아니 이 새끼 너 씨 동일이도 그러고 씨, 뭐 뭐만 하면 형님 술 드셨어요? 맨날 이래.
근데 진짜 여포형 전설 제복 드슬 질리언 드슬 질리언 드슬은 레전드였다.
스물여덟 번 돌렸는데 씨발 두 개밖에 안 뜨고 족같은 새끼들.
세 개 떴는데 형이 실수한 거잖아.
일단은 저는 내일 풀컬 용사 진이라서 일단 내일 저는 무조건 풀컬 됩니다.
아유 씨발 앞으로 내 사또가 놀리는 거 씨발 그걸 어떻게 버티고 게임을 하냐 그냥.
안 놀려. 사또이 개새끼야.
어?
놀리지 마, 혈원들.
아, 놀리긴 뭘 놀려. 내가 뭐라고 했어? 나, 아, 난 풀컬 용사 진이라고 어떡하냐고. 아, 내가 풀컬 용사인데 풀컬 용사라고 말도 못해? 놀리는 거야? 아, <laughs> 여러분들 맞잖아요. 아, 내가 풀컬 용사 진이라서 풀컬 용사 진이라고 하는 게 죄야?
아니 씨 아침에도 딱 진짜 그냥 오엠만 뽑아놓고 spec up 하려고 딱 그러고 있는데 문주랑 와가지고 그 씨, 아 사또가 악마야 이거는 진짜.
지금 내가 봤을 때 여포 형이 억울한 건 자기는 할 생각이 없는데 문주랑 사또 때문에 했다는 것 때문에 열받는 것 같아.
죄송한데 형이 처음 거를 확정을 안 누르고 그냥 가만히 있었다면 분명히 풀컬 용사가 될 수 있었는데 그거를 왜?
씨발, 야 내가 원래는 그것만 하고 할 생각이 없었는데 너랑 문주랑 옆에서 존나 떠들고 막 씨발 시청자 막 오천 명 육천 명 가니까 씨발 이거 아 합성 보러 왔을 텐데 씨발 이거 해야 되나?
그러니까
해야 되나 옆에서 한번 해보세요 형님 씨발 하다가 이렇게 된
오케이! 오케이! 맞잖아!
어, 야, 뭐 천명 나왔어.
나왔어 풀컬!
뭐야 나왔네.
와, 와, 나 저거 씨발 백오십 단 뽑아도 안 나온 건데.
나이스.
됐다!
와, 나오네 이제.
갑니다! 나왔습니다. 풀 컬렉션. 자, 오늘 완벽한 풀컬 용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
와, 대박.
와, 칠십이 장. 아티팩트를 칠십이 개를 넣으면은 마일리지가
넣으면 안 돼, 넣으면 안 돼. 마일리지 부족해. 나중에 이 년까지 하고 하려면 하지 마.
모자란다. 무조건 모자라 마일리지 그렇게 하면.
십이 개 봐.
난 너무 많은데?
코리아
네가 지금 잘 떠서 그런다니까 지금까지 성태야.
저는 계속 잘 뜰 거예요.
나 진짜 그러다가 안
뭐라고?
맞지?
아니 일단 써야지.
풀컬 될까?
다 쓰고 봐야지.
풀컬 될까봐 그러지.
마일리지 때문에 다이아 충전해야 되면 진짜 사람 미칠 건데.
자, 아, 그럼 하나 물어볼게. 마일리지 안 썼어 그러면은 영어 할 때?
아, 영웅에 써야 한두 개 써, 한두 개.
안 써, 나 안 써.
지금까지 쓴 게 한두 개야.
그냥
그래서 풀컬이 아닌 거예요, 거기는.
이런 시부레콩.
<laughs> 맞잖아. 그래서 풀컬이 못 된 거야.
아이 내가 오늘 몇 개를 한 번에 돌렸는데 지금 무슨 개소리라고 있어 지금.
이렇게 중요한 거 하면서 이거, 이거, 이거 아껴가지고 뭐 하냐고.
합성을 한 번이라도 더 해야지.
아유. 그렇지. 자, 칠십이 개 그냥 다 놓고 돌려버려.
써라도 전설했어야 키키키키.
시원시원하게. 잘 보고 배우세요. 자, 괜히 풀컬 되는 게 아닙니다. 칠십이 개 존나 빨리 누를게요.
윤승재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
잘 보세요. 하나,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
성태야 니가 맞다 빵 말 왜 듣냐.
어? 어? 봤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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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홉 개. 시벌. 존나 많이 나와버리잖아.
내가 볼 땐 솔직히 아티팩트 효과 못 봤는데 이 정도면.
이거 그냥 어차피
저러니까 풀컬이 아니야. 답답해.
아니 씨발 새끼 저거 자꾸 그걸 안 돌린다며 이 새끼야.
아니, 지금 형한테 하는 얘기 아니야. 사또한테 하는 얘기예요. 사또한테 하는 얘기예요. 가만히 있다가 찔리지 마요. 이게 스플래시 데미지긴 한데
아 미안한데 나는 풀컬 진이라고 좀 얘기해줘.
나는 화끈하게 해서 절대 놓치지 않겠어. 또 나와버려. 이것이 아티팩트. 이거를 써가지고 확실하게 하나라도 더 뽑는 게 맞는 거 아니야? 뭘 지금 아낄 걸 아껴야지 똥을 아끼고 있어. 뭐 얼마나 한다고 이거 해봤자. 야, 사백칠십만 마일리지가 그대로 남아있다. 이게 나. 이거는 좀 떨리거든요. 여기서 두 개 나오면 게임 끝이에요. 아, 이거는 나와야 돼.
어, 안 나오면 깊어진다 또 이제.
제발. 여기서 두 개 안 나오면 머리 지끈지끈하다. 이거 안 나오면 좆되는 게요. 갑니다. 제발 제발 이겨라. 진짜 제발. 여기서 두 개 나와서 그냥 끝내버리자 게임. 제발.
안녕님 슈퍼채팅 이천오백 원 감사합니다.
이거 지면 멘탈 나간다. 이거는 나가요 저.
우리 사또의 삼천만 다이아는 언제 보나.
어?
아홉 마리만 하면 되지.
어? 아, 좆됐다. 씨발 제발. 아, 씨발 진짜.
어?
어?
그래서 풀컬이 못 된 거야.
이러면 진짜 좆된 거야. 그러니까 내가 말했지? 주작사다 좆된다고.
똘빵 구워서.
빵꾸가 어쩌고 저쩌고 전설도 씨발 드슬 하나밖에 없으면서 뭐 빵꾸를 노네? 삼빵구 주제에? 싸가지 없고로? 어? 어디 일빵구 형들 앞에서 싸가지 없게 삼빵구가 빵꾸가 어쩌고 저쩌고 확 그냥 빵꾸 깡통 차버릴까 보다 그냥. <laughs>
사또가 같은 편이니까 든든하구만 그냥.
여보요.
어?
아니 뭐 어디 희귀 희귀 콜렉 따위가 전설 삼전설들한테 싸가지 없게. <laughs> 삼빵구가 어, 언제부터 삼빵구가 일빵구들한테. <laughs>
이거 반격할 만한데 이거는?
몇 번이야? 열 번 실패야? 아더형이랑 똑같네, 똑같네. 아더형 공지가 생겼어요. 아니 그러니까 아, 아 좆됐다. 이제 두 마리 뽑으려면은 다이아 얼마 써야 돼? 이제 사백만 다이아 써야 돼?
오, 진짜 어이가 없네. 씨발 어떻게 하나도 안 줘.
깼는데?
이기라고 씨발년아!
역전 안 했어? 진짜 또 실패라고?
좆됐다.
와 이거 좆됐다. 이제 사백만 써야 돼 이거. 이거 이번 두 번에서 한 장은 나오겠지.
그지 개수로는.
어, 너 이거 솔직히 여기서까지 실패하면 이거 진짜 맛 가는데.
옆에서 쫑알쫑알 말 더럽게 많네. 열받게.
원큐 들어왔는지 확인해라.
아니 그러니까 아빠니까 뭐 빵꾸가 어쩌고 저쩌고 왜 했어? 어? 아 본인이 삼빵구가 될 줄 알았어?
아,
이건 좀 포기하고 눌러서 뜰 수도 있어. 물욕 센서 감지 안 됐을지도 몰라.
떠. 이 정도, 이 정도면 솔직히 엔씨도 양심이 있어서 연타로 이 정도 하면 하나 떠.
그래, 이 정도면 줘야지. 열네 개인데 씨발.
아 씨발 진짜 그냥 확. 와 이게 씨발 진짜 어, 몇, 연속 몇 번 실패해요 형들?
열네 번.
야.
종수킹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
하나만 줘 제발 하나만.
빵꾸들 기코방이.
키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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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 형들 놀리더니 키키키키키키키 돌빵꾸 키우.
좋아, 조진다.
떴다. 이건 떴다 진짜로.
어, 맞아버렸는데?
열다섯 번째 떴다 이거는.
어? 날라치기 맞아버렸는데? 저건 맞아주지.
한 번을 씨발 쉽게. 아유 이 족같은 게임이.
또 안 떴다고?
반격, 반격.
아 떴다 씨발. 와.
떴지. 이거 이건 뜨지.
떴지 그래. 떠지. 이 정도는 떠야지. 이 정도는 떠야지.
열다섯 번째는 뜨지. 솔직히 이건 야, 네 번도 안 나온 건 말이 안 돼.
자 아까 하여튼가 어디 무과금이 노래를 불러?
나이스.
흥얼거려? 어? 미안한데 그쪽들이랑 다 동급이에요. 저는 중복이 있거든요. 하나만 더 뽑으면 돼요. 받을 돈 있어. 또 뽑아. 나는 포기하지 않아. 병신마냥.
야, 지금 나 병신이라고 저격하는 거야?
아, 저 아니에요. 사또를 겨냥한 겁니다. 나는 오늘 끝내. 중간에 멈추는 거 없어.
가자! 기분 좋을 것 같다.
그니까 어울리지 않게.
여기서 끝나면 난 솔직히 여기서만 끝나도 만족. 갑시다!
안 뜰 거 같으면 사에서 오트에도 한다.
오, 제발. 한 번 더 긁어. 아, 안 돼.
오.
제발. 주세요.
괜찮아, 여기까지 괜찮아.
아우, 또 씨발. 아, 역전 안 할 것 같단 말이야.
아니 아니야, 역전한다 역전한다.
떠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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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떠라.
아유, 씨발년아! 마지막. 아, 존나 짜증나, 진짜. 왜 여기까지 오냐고. 아, 이거 잘못되면 내일 또 해야 되잖아.
야, 그냥 우리 빵꾸 형제 하자. 빵꾸 형제 어때?
아니, 그 지금 마지막 도전하는 동생한테 할 소리입니까, 그게 형님. 아니, 안 끝났는데 빵꾸 형제 하자는 거 나 망하라는 거 아니에요.
아니 씨발. 아니 그건 아니고. 아니 너가 이거 때문에 내일부터 나 얼마나 갈구겠어. 씨발 사또도 뭐 자기 무슨 진.
안 갈고요, 형님. 아, 왜 갈고?
가자 가자.
너라 너라.
다 두들겨 맞네. 이 병신 같은 새끼는, 씹새끼가. 칼은 왜 들고 와가지고, 이 병신 같은 새끼가. 아유.
어, 막판 막판 때리면 막판 때리면 돼 막판.
아유, 씨발, 끝났어요, 이건. 안 떴어.
카카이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 오늘 끝내버리고 내일부터 약 올립시다.
똘빵구 어서 오고.
아, 열받아. 아, 존나 열받네, 갑자기.
아니 아니야, 열받지 마. 가라앉혀 일단.
야, 탱아 접속해!
와이 에스파크님 슈퍼채팅 천 원 감사합니다.